네, 저희 오늘은 강남 끝자락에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갈 곳은 강남 보금자리 주택지구인데요. 원래는 강남구 세곡동 그리고 자곡동의 그린벨트였던 땅을 과거 이명박 정부가 집값을 잡고 주거 안정을 높이자는 취지에서 개발했죠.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조성이 됐는데요. 아무래도 공공이 개발을 주도한 만큼 분양가가 저렴하고 또 민간 분양, 공공 분양 외에도 다양한 임대주택 유형이 조성된 게 특징입니다. 총 육천오백 가구 정도 조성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왜 하필 오늘 이곳에 왔냐면요. 이재명 정부와 여당이 주택 공급 확대를 계속 강조하는데 그 방식이 공공재개발일 거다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소속 당이 다르긴 하지만 오세훈 서울시장도 지난해에 이곳의 이웃인 서초 서리풀지구를 공공주택지구로 개발하겠다 이렇게 발표하기도 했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는 이 지구가 여러모로 좋은 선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저희가 지금 수서역에서 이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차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 지구에 살짝 아쉬운 점이 이제 역과의 접근성입니다. 수서역에서 버스로만 한 십오 분 정도는 걸린다고 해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육천오백 가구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딱 한 곳씩만 있어서 학생들이 통학하기가 은근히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그린벨트였던 지역인 만큼 자연 친화적이고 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수서역세권 복합개발이라는 대형 호재가 있죠. 네, 저희 이제부터 강남 보금자리 주택지구의 핵심 단지들 보러 가실 텐데요. 강남 에버시움, 강남 자곡 힐스테이트, 그리고 강남 브리즈힐입니다. 이 세 단지는 엘에이치에서 작정하고 특이하게 만든 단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요. 엘에이치에서 디자인 명품 주거단지를 만들겠다면서 설계 국제 공모를 받았어요. 임대주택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타파하자는 취지였는데요. 이 세 단지 그래서 실제로 건축상도 받았는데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직접 보러 가시죠. 네, 저희 지금 보금자리 주택지구 내 강남 에버시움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 아파트 이천십삼 년 준공한 아파트고 천육십오 가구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 다 공공임대 물량입니다. 대부분이 국민임대고 일부가 영구임대 물량인데요. 국민임대와 영구임대 차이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요. 국민임대는 소득 일에서 사 분위 무주택자에게 최대 삼십 년간 주택을 임대해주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들어가려면 뭐 소득, 자산 다 일정 조건을 충족하셔야 되고요. 임대료가 주변 시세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영구임대는 한부모 가족, 기초생활 수급자 등 사회보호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제공해주는 주택입니다. 국민임대랑 영구임대 둘 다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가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아파트는 프리츠커상을 수상한 일본 건축가가 참여한 작품인데요. 기본적으로 저층 아파트 가운데에 고층을 얹어놓은 그런 구조입니다. 이런 말하면 좀 불경스러울 수도 있지만 한자 볼록할 철자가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간 아파트 두 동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구조가 특징인데요. 이웃과 서로 소통하자라는 취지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거의 뭐 십 미터 정도나 될 공간에 이렇게 아파트 현관문들이 마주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이런 구조를 좀 좋아하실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고, 이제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제 제대로 찍지는 않지만 이 아파트가 예전에 현관문이 투명 유리로 돼 있어서 뉴스에도 나왔던 아파트예요. 근데 지금은 불투명 필름을 다 붙여놓으시거나 아니면 블라인드를 다 쳐놓으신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불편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디다스 목이 있어요.
그게 뭐야?
그 줄무늬 있는 목 있잖아요.
헉! 내가 그러면 상가 약국 있나 한번 볼게. 네, 저희 지금 강남 자곡 힐스테이트 아파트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 아파트 이천십오 년 입주한 천삼백사십 가구 정도 되는 아파트입니다. 전용 이십삼에서 팔십사까지 있고 전체 복도식입니다. 그런데 팔십사는 복층형이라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이 아파트 굉장히 유명한 아파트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아파트가 끝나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 아파트 에스엔에스에서 위성지도로는 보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 안에 들어온 영상은 또 많이들 못 보셨을 것 같아요. 이 아파트 안이 이렇게 비어있는 게 특징인데요. 이제 고급 주택에 있는 중정을 모티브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좀 놀고 주민분들은 그걸 또 지켜보는 이런 더불어 사는 가치를 실현해보자 이런 취지였다고 하는데요. 막상 사는 주민분들 중에서는 좀 소리가 울린다 이런 평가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공동현관이 지금 있는 것 같고 코너마다 출입구가 있나 봐요. 공동현관이. 이 아파트 십 년 임대 그리고 장기 전세 형태로 초기에 분양이 됐습니다. 십 년 임대는 시세 구십 퍼센트 수준의 십 년간 임대해서 살다가 이후에 분양 전환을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입주자가 분양 우선권을 가져요. 장기 전세는 시세 팔십 퍼센트 보증금에 최대 이십 년간 전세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입주한 지 오 년 만인 이천이십 년 조기 분양 전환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로또 분양이라는 평가 혹은 비판이 나왔습니다. 전용 팔십사 복층형이 분양 당시 사억 이천만 원의 분양가가 나왔는데요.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십삼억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분양가의 세 배 이상 올라간 셈이죠. 이 자곡 힐스테이트 외부인 출입이 좀 엄격하게 금지가 되어 있는데요. 부동산에서 좀 도와주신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이 한 층에 총 몇 가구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한 육십 세대 정도 있으려나? 전체 합치면? 네.
오, 우와, 어?
전체가 다 나와요.
전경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가운데가 중정인 거고, 아파트 자체를 설계한 사람이 네덜란드 사람인데 유럽의 중정 문화를 아파트 안에 넣자, 기존의 삭막한 느낌보다는 가운데 중정을 마련을 하고 풀도 심어놓고 애들도 뛰어놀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중정을 만들어 놨어요.
그럼 여기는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입주를 하세요?
제일 많은 거는 이제 어린 자녀가 있는 집, 그리고 그 다음이 신혼부부, 그 다음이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그 정도 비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십 년 차거든요. 아파트 보수가 좀 필요하잖아요. 엘리베이터 이런 쪽 공간이나 이런 벽 쪽을 타일 공사로 바꾸는 것도 얘기가 되고 있고.
좀 고급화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오 년 차에 조기 분양을 다 했고, 이제 그때 안 하신 분들이 이번 연도 십 년 차.
아, 올해.
예, 근데 그게 몇 세대가 안 돼요. 많지는 않고 대부분 오 년 차에 다 받았고.
아, 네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커뮤니티 센터가 잘 돼 있는 이유가 세대수가 많아서 그래요. 천삼백삼십구 세대라서.
넘으니까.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강남 힐스테이트 매수 문의가 좀 얼마나 있는지.
네. 최근에 대출 규제 육억까지 상한선을 제시했잖아요. 그거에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는 강남 안에서 고가가 아니어서 강남으로 들어오시려고 하고 좀 더 step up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문의가 되게 많고 지속적으로 매수가 되고 있어요.
오. 네, 저희 지금 강남 브리즈힐 앞에 와 있는데요. 이 아파트 이천십사 년 준공했고요. 사백 가구 조금 넘습니다. 평형은 딱 두 개, 전용 칠사와 팔사 이렇게 있는데요. 모두 계단식입니다. 그래서 거래가 많지는 않지만 이제 이 아파트 지난해 기준으로 전용 팔사가 십일억 중반대에 거래가 됐고요. 전용 칠사는 구억 중반에서 십억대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저희가 방금 보고 온 자곡 힐스테이트보다 이억 정도 싸죠. 이 아파트 왜 이렇게 쌀까요? 그 유명한 토지 임대부 주택이기 때문입니다. 토지는 나라가 갖고 있고 건물값만 내가 사는 거예요. 지분이 없기 때문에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거죠. 이 강남 브리즈힐이 분양을 할 때요. 전용 칠사는 일억 구천만 원대에 분양을 했고 전용 팔사는 이억 이천만 원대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세를 고려해보면 한 다섯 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이 아파트 역시 결과적으로는 로또 분양이라는 평가 혹은 비판이 나오죠. 지분이 없는데도 이 아파트를 왜 매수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아무래도 강남 실거주의 장점을 좀 높이 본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강남에 직장에 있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고 강남이라는 이 자치구, 강남이라는 행정구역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이점이 상당히 많거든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강남에서 삼십 평대 실거주의 관점에서는 좋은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습니다. 대신 토지 임대부 주택은 내 집인데 월세 비슷한 걸 내야 돼요. 어쨌든 남의 땅에 사는 거니까요. 보증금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은 한 달에 몇십만 원씩 토지 임대료를 냅니다.
실사 기준으로 보증금을 최대로 넣을 수 있는 금액은 삼천구백만 원 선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요율로 토지 임대료를 계산을 하면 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 정도 나와요.
어.
정확한 보증금 범위는 엘에이치 토지 임대사업부 통해서 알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되게 꺾여 있어요, 아파트가. 뭔가 <laughs> 미로찾기 하는 것처럼.
글씨체가 통일돼 있어요. 저 딱딱하고 네모네모
오, 뭔가 아파트 같지 않고, 어.
그 공공건축물 약간 도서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지분이 없다는 거는 여기 자기 땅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존 아파트랑 뭐가 달라요?
기존 아파트랑 다른 거? 나중에 재건축을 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죠. 이제 어쨌든 간 토지의 소유주 그리고 건물의 소유주가 다르기 때문에 재건축을 할 때 상당한 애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게 용산에 있는 중산시범 아파트인데요. 이 중산시범 아파트가 지은 지 오십 년이 지나서 붕괴 위험이 있다 이런 진단을 받았는데도 서울시가 토지 소유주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재건축을 못했었어요. 그러다가 거주민들이 서울시로부터 토지를 매입하겠다라고 결정을 하면서 재건축이 가능해졌는데요. 문제는 가구당 삼억에서 오억 정도 토지 매입금 분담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또 그만큼 재건축 절차가 지연된다는 부작용도 있겠죠. 네, 저희 지금 강남 자곡 아이파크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강남 자곡 아이파크 이천십사 년 준공됐고요. 칠백 가구 조금 넘게 있습니다. 이 아파트도 자곡 힐스테이트처럼 십 년 임대로 초기 분양이 됐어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 정도에 조기 분양 전환을 해서 현재 이제 시장에서 거래 중인 아파트입니다. 그러네, 여기 지금 단차가 꽤 있네요. 우리가 지금 엘리베이터 몇 번 탔죠, 피디님?
두 번 탔죠?
두 번. 강남 자곡 아이파크 평형은 전용 기준 오구부터 팔사까지 있고요. 그리고 문 앞에서 보셨겠지만 저희가 보고 왔던 이 에버시움 쪽 동네보다는 상권이 확실히 발달한 것 같죠? 여긴 좀 번화가 느낌이 난다, 그지?
예, 상가 같네요, 저쪽.
네, 이 아파트 수서 역세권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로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데요. 수서역에서 버스로 십 분, 차로 오 분 안팎으로 걸린다고 합니다. 이 수서 역세권 지구에 공공주택지구도 조성되지만요, 업무지구도 함께 만들어지고요. 또 무엇보다 수서역에 신세계백화점이 들어서면 인프라가 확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이 지구 안에 있는 고등학교가 풍문고인데 이 풍문고가 굉장히 유명한 학교입니다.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기 때문인데요. 누군지 아세요?
노벨상이요?
음.
짐작이 안 된대요. 아, 그런 물어봐.
노벨상 수상자 한국에 몇 명이나 된다고 짐작이 안 된대. <laughs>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소설가 한강 씨가 나온 학교입니다. 근데 원래는 풍문여고였어요. 그리고 여기 있지도 않았어요. 종로구 안국동에 있었는데요. 이제 이천십칠 년에 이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이전을 하면서 풍문고로 이름을 바꾸고 남녀공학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학생 수가 감소하니까 학생들이 많은 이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이전을 결정한 것 같아요.
네, 저희 지금 강남 효성 해링턴 코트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보금자리 주택지구 내에 민간 분양 아파트가 딱 두 곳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곳이 이 해링턴 코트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분위기를 보시면 너무 자연 친화적이고 지금 새들이 너무 많아서 제 목소리가 들리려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아파트가 굉장히 특징적인 게요. 이렇게 한번 전경을 보시면 전가구에 테라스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화단을 가꾸시거나 이제 뭐 날 좋을 때 가족들이랑 고기 구워 먹거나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파트가 최고 사 층까지 있어서 아파트라고 불러야 되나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그래도 용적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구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아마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도 이런 데서 고기 구워 먹고 싶다, 밤에. <laughs> 아, 근데 진짜 정년 퇴임하신 분들이 굉장히 선호할 아파트일 것 같지 않아요? 이 강남 효성 해링턴 코트 이천십육 년 준공된 아파트고요. 백구십구 가구 있습니다. 평형은 전용 기준 구십이 제곱미터에서 백이십구 제곱미터로 중대형 위주예요. 가구 수가 적어서 거래가 많지는 않은데요. 이천이십사 년 가장 많은 평형인 전용 백팔 제곱미터가 이십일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저희 오늘 대통령이 주도한 아파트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 집 자랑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